충만, 또 건강 충만, 그리고 감사로 가득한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모두 주일날 만나면 반갑죠? 반갑죠? 예, 매주일 만나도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또 특별히 반가운 분이 오셨습니다. 저기 노스캐롤라이나에 살고 계시는 문신부님과 그레이스 목사님 네 분이 오셨는데 우리 따뜻하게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좀 길어요. 질문하시는 하느님, 질문하시는 예수님, 질문하는 그리스도인. 굉장히 길죠? 오늘의 키워드는 질문, question입니다. 여러분 최근 마음에 어떤 질문이 드셨는지요? 혹시 여러분 마음에 최근에 이건 왜 이럴까? 또는 뭐 어떤 질문 혹시 드신 거 있나요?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떤 학자는 질문이 인류의 문명을 이끌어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문명의 결과는 곧 질문의 결과가 문명을 이루었다는 것이죠. 새처럼 어떻게 날 수 없을까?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요? 비행기가 나옵니다. 마차, 말이나 소처럼 좀 이 짐을 많이 싣고 뭐 이렇게 어디 빨리 다닐 수 없을까? 차가 나옵니다. 멀리 있는 사람과 어떻게 좀 통화를 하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을까? 질문이 먼저 나오고 전화가 나옵니다. 질문이 문명을 만듭니다. 사과는 왜 매번 땅으로만 떨어질까? 질문에서 뉴턴의 만유 인력이 나옵니다. 사람은 왜 죽는가? 어떻게 살아야 인생을 올바로 살 수 있을까? 질문에서 철학이 나오고 종교가 나옵니다. 어제 우리 정한나 우리 작가님이 작품 전시회를 한다 그래서 가서 봤는데 아주 멋지게 예쁘게 잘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다른 사람들이 거기에 삼십여 명의 작품이 있지만 다른 작품에는 한 삼 초만 머물었는데 정한나님 작품 앞에서 한 삼십 초 정도 머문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 않았어요? 네, 아주 유심히들 보는 것 같았습니다. 아름다움이란 무엇인가?
이 아름다움을 이렇게 눈에 보이게 만들 수 없을까? 아름다움을 손에 만들어지게 만져지게 만들 수 없을까? 아름다움을 어떻게 들리게 할 수 없을까? 이 질문에서 미술이 나오고 조각이 나오고 음악이 나오죠. 질문입니다. 질문. 질문에서 이 아름다움을 어떻게 표현하는 방법을 질문하다 보니까 예술이 나옵니다. 질문입니다. 질문이 예술을 만들어냅니다. 자연을 소재로 많은 시를 쓴 미국의 시인 메리 올리버가 있습니다. 이 시인은 이렇게 말한 바가 있습니다. 시 한 귀절에 이 우주가 우리에게 준 선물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사랑의 힘이요, 다른 하나는 질문하는 능력이라고 시인은 썼습니다. 멋진 말이에요. 이 우주가 우리에게 준 능력이 두 가지, 사랑의 힘 그리고 질문하는 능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칠레의 국민 시인으로 존경을 받는 파블로 네루다 있죠. 우리 마치 한국의 윤동주 시인이나 뭐 서정주 시인 정도로 이렇게 존경을 받는 네루다 시인, 칠레 시인이죠. 어, 마르크스주, 마르크스주의자입니다. 우리는 공산주의자 그러면 그냥 뿔이 달리고 어마어마하게 그 무서운 사람 같지만 이 마르크스주의자이며 혁명가였던 네루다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노벨 문학상 받죠. 네루다가 마지막 시집을 썼는데 질문의 책이라는 시집입니다. 우리 주보에도 시 몇 구절을 올려놓았습니다. 그는 이 질문의 책이라는 시에 칠십사 편의 시가 있는데 그가 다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삼백십육 개의 질문으로 시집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몇 개를 읽어보겠습니다. 도마뱀은 어디서 꼬리에 덧칠할 물감을 얻을까? 봄은 어디서 그토록 많은 잎사귀들을 얻을까? 거북이는 무슨 생각을 할까? 새들은 어디서 마지막 눈을 감을까? 나는 이 세상에 무엇을 하려고 이 세상에 왔는지 누구에게 물어보아야 할까? 어렸을 때 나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아니면 사라졌을까?
시인은 끊임없이 질문을 하고 이 질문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동물들도 질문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루다는 거북이는 어떤 생각을 할까? 생각을 한다는 것은 질문하는 존재일 텐데 동물들도 질문할 줄 모르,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어떤 그 학자는 요새 시중에 뭐 벌써 예전부터 질문의 힘이라는 책이 많이 그 팔리고 있습니다. The Power of Knowledge. 그런, 그런데 이 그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인간을 그 질문으로 규정해서 Homo Questioners라고 이렇게 인간을 규정하기도 합니다. 질문하는 존재가 인간이라라고 그 어떤 학자는 이야기합니다. 좋은 질문을 해야 합니다. 좋은 질문은 우리 사람의 생각의 근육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좋은 질문은 우리 사람의 살, 우리, 우리 자신을 개발시켜 줍니다. 아름다운 질문, 창조적인 질문은 우리의 사람을 아름답게, 따뜻하게, 깊게, 넓게, 부드럽게 합니다. 다 질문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자주 질문하시는지요? 한때 한국교회에서는 신앙생활에서 질문을 좀 부정적으로 여긴 적이 있습니다. 무조건 믿어야 돼 라면서 질문을 불신앙의 표시로 여긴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잘 질문하지 않아요. 질문하면 이거 불신앙이야, 믿어! 뭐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많았습니다. 물론 믿기 위해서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좋은 믿음, 튼튼한 믿음, 건강한 믿음은 질문을 통해서 만들어져야 합니다. 질문 없는 믿음은 마치 모래 위에 있는 집과 같습니다. 조그만 고난과 시련이 오면 그런 믿음은 일시에 무너집니다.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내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하고 하느님에게 질문해야 하고 이 세상에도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왜 질문해야 하는가? 첫째로 하느님이 질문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느님은 질문하시는 분입니다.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질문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어느 에덴 동산의 숲속에 숨었을 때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 하느님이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모르셔서 질문하신 게 아닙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불안해하고 죄의식 속에 있는 그 아담의 마음의 자리를 물으신 겁니다.
아담의 마음의 자리를 물으십니다. 아담아, 너 있느냐? 하나님은 질문하십니다. 카인아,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느님이 카인이 아벨을 죽여서 아벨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몰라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아벨이 지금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모르셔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동생을 죽이고 그 끔찍한 살인 사건을 통해서 마음속의 고통과 불안과 죄책감 속에 있는 카인의 마음의 자리를 물으시는 겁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 얍복강에서 야곱이 하느님과 씨름을 하죠. 어떤 성경에는 하느님, 어떤 성경에는 하느님의 천사로 나옵니다. 하느님과 밤새 씨름을 할 때에 하느님께서 또는 하느님의 천사가 야곱에게 물으죠. 물으시죠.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느님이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으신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십 년 만에 형을 만났는데 형이 나를 죽일지도 모릅니다. 굉장히 불안한 가운데, 미래가 불투명한 가운데 이 강을 건너면 생사가 달려 있습니다. 형이 마음 한번 잘못 먹으면 나와 우리 가족은 다 몰살입니다. 그 불안불안한 가운데 하느님이 야곱에게 물으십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의 실존적인 그 마음의 상황, 그리고 그 불확실한 그 두려움 속에 있는 어, 이 야곱의 마음을 물으신 겁니다. 하느님은 질문하시는 분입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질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에게 질문받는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좋겠어요. 멋있겠어요. 하느님에게 질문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또 우리가 질문해야 하는 이유, 예수님은 질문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내 어머니이고 누가 내 형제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예수님은 형제자매의 개념을 이 질문을 통해서 새롭게 해주십니다. 혈연적으로 생물학적인 디엔에이가 같아야만 형제자매가 아니고 하느님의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은 다 형제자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이렇게 질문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사랑, 진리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물으시는 것입니다. 궁극적인 우리의 고백, 우리가 찬양 드려야 할 궁극적인 대상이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를 물으시는 겁니다. 너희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인생의 궁극적인 필요를 물으십니다. 인생의 목적을 물으십니다.
너희는 안식일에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안식일에 사람을 살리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물으십니다. 하느님의 마음, 정의, 하느님 나라, 하느님의 정의의 기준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질문하시는 분입니다. 혹시 예수님에게 질문 받아보신 분, 이미 질문 받아보신 분, 예수께 질문 받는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얼마나 좋을까요? 예수님에게 질문 받는. 질문에 대해서 길게 말씀드리는 것은 오늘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 나오는 이 배경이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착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읽을 때마다 정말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고 아주 마음이 개운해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어, 말씀입니다. 착한, 그래, 나도 착한 사마리아처럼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아야지, 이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 담긴 여러 가지 의미는 참 심오합니다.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나오, 이야기가 나온 배경도 어, 심오하죠. 오늘 주보 표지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강도 만난 사람을 치료해주는 사람이 그 착한 사마리아 사람으로 누가 그려져 있습니까? 예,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아니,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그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모습으로 나와 있어요. 이게 이 세기, 삼 세기 때 그려진 그 이콘입니다. 왜 그럴까? 이, 이 그림은 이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이 해석은 이 즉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해석입니다. 여기는 아마 여러분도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해석은 오리게네스의 해석에 근거합니다. 오리게네스는 이 세기의 아주 훌륭한 교부였는데 그분은 성경 해석을 크게 그 알레고리 해석을 합니다. 은유적인 해석을 하는데 문자적인 해석, 도덕적인 해석, 영적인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레고리 이, 어, 오리게네스는 어, 이 비유를 읽고 여기서 강도 만난 사람은 바로 죄의식 속에 살고 있는 불쌍한 우리 인류를 의미하고, 강도 만난 사람을 와서 이렇게 씻어주고 씻겨주고 치료해주고 돈을 내준 사람은 우리 인류를, 이 강도 만난 사람을 구하러 온, 인류를 구하러 온 예수고, 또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데리고 가서 착한 사마리아 사람이 어디로 데려가죠? 여관으로 데려가죠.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돌봐주는 여관은 교회이고, 또 거기 보면 그 주인이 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러죠. 내가 돈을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이 사람을 잘 치료해 주시오. 모자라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다시 또 돈을 더 주겠어. 이 돌아오는 길을 오리게네스는 재림으로 해석을 합니다. 재림, 주님의 재림. 이게 전형적인 오리게네스의 알레고리 해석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 이콘은 알레고리의 오리게네스의 성서 해석에 근거한 이콘입니다. 물론 어, 이 사라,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오리게네스처럼 해석할 수도 있고 또 뭐 다르게 해석할 수 있고 아주 다양한 해석이 있는데, 한번 오리게네스의 해석을 어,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 주보에 에, 이, 이 그림을 올려 놓았습니다. 오늘 누가복음을 보면 한 율법학자가 예수께 와서 두 개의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질문하는 심보는 아주 고약합니다. 예수님을 뭐 하려고 한 거예요? 떠보려고. 율법학자는 성경에 대해서 아주 지식이 대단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좀 얼마나 성경을 알고 있나, 동양식으로 말하면 예수의 도력이 얼마 정도 되나, 이걸 한번 떠보고 싶어서 예수께 와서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묻죠. 첫 번째 질문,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겠습니까? 매우 크고 묵직한 질문입니다. 예수가 누구십니까? 반문의 형식으로 바로 대답을 하시죠. 그래, 당신은 성경의 전문가인데 율법서에는 뭐라고 돼 있어? 하고 묻습니다. 율법학자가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러면 바로 그렇게 하면 되고 그것이 바로 그 영원한 생명의 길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옳은 대답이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영원한 생명의 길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바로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사랑하는 삶, 하느님을 사랑하고 오늘 여기에서 이웃을 사랑할 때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이라는 대답을 예수께서 간접적으로 해주시죠. 영원한 생명의 길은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 이 독서의 말씀이 그렇죠. 신명기를 보면은 하느님의 말씀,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은 저 높이 하늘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 멀리 바다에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우리 가까이 있다. 나의 입에 있고 나의 손에 있고 나의 마음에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영생의 길은 지금 여기 나의 입에, 나의 손에, 나의 마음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생의 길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영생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자 이 율법학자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서두에 제가 질문의 아름다움, 질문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질문은 예, 문명을 만들어 갑니다. 질문에서 예술이 나옵니다. 우리 작가님 질문하지 않고 작품이 나오던가요? 그죠? 질문이죠? 질문에서 작품이 나옵니다. 때로는 그래서 제자들의 질문이 우리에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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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니까 도대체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묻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때부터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내가 이제 가는데 하느님 나라에 간다. 가면 있을 곳을 마련하고 다시 올 거야. 하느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만약에 이 설명을 예수님이 안 해주셨으면 제가 다음 주에 어느 분 장례식을 할 텐데 장례식 설교 우리 신부님들 계시고 목사님들 계시지만 이 말씀이 없으면 장례식 설교 참 힘들 겁니다. 근데 예수께서 나는 하늘나라에 가서 있을 곳을 마련하고 올 거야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바로 이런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주옥 같은 말씀이 우리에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서 좀 심보가 고약한 질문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발이 이 율법학자에게 우리는 좀 고맙기도 해요. 만약에 이 율법학자가 누가 내 이웃, 이웃입니까? 묻지 않았으면 우린 이 주옥 같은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아마 영영 못 들었을지 모릅니다. 근데 이 심보 고약한 사람 덕분에 우리는 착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을 수 있으니 하느님의 섭리는 넘어져도 은혜고 일어나도 은혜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 사람이 이렇게 묻죠. 내 이웃이, 내 이웃이 누굽니까? 근데 예수께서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물을 때 규정해 주지 않으십니다.
보통 우리는 내 이웃 그러면 나를 중심으로 나, 나의 친척, 내 친지들, 또는 뭐 나와 같은 뭐 동양 사람들, 뭐 코리안, 한인들 뭐 등등으로 규정할 수 있, 있죠. 일종의 경계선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계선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웃이 되지 않습니다. 자, 예수께서 이웃을 규정해 주지 않는 이유가, 자, 나를 중심으로 이웃을 규정하면, 나를 중심으로 이웃을 규정해버리면 이웃 밖에 있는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다 적이 되거나 남이 되거나 타인이 됩니다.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 됩니다. 이웃을 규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웃을 규정해서 이 경계선이 만들어지면 경계선 밖에 있는 사람들은 때려도 좋은 놈, 못 들은 척해도 괜찮은 놈, 나쁜 사람, 미운 사람, 눈물 흘릴 필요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께서는 이웃이 누굽니까 물을 때에 절, 절대로 이웃을 규정해 주지 않습니다. 즉 경계선을 만들어 주시지 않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웃을 우리가 규정해서는 안 됩니다. 이웃을 내 편을 규정하면 저절로, 아군을 규정하면 저절로 적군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내 편을 규정해버리면 나쁜 편, 좋은 편을 규정해버리면 나쁜 편이 저절로 규정이 됩니다. 이것이 이웃의 경계를 만드는 위험성입니다. 저의 해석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웃에 대한 말씀을 하시지 않고 바로 강도 만난 사람을 말씀하시죠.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구라고도 말씀하지 않, 않습니다. 한 유대인이, 한 바리새인이, 한 남자가, 한 여자가, 한 부자가, 이방인이 규정하지 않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이웃도 규정해 주지 않으시고 강도 만난 사람도 특정하지 않으십니다. 한 강도 만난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 예수님의 이, 이러한 무규정의 이런 그 모습은 모두가 나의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누가 나의 이웃이냐 묻거나 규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성실하게 모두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것. 너도 가서 그렇게 행하라 하셨죠. 모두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지 누가 나의 이웃인가 규정할 일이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는 강도 만난 사람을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웃이 되어준 사람이 누구냐? 예수님 질문하시는 분이라 그랬죠. 이웃이 되어준 사람이 누구냐 물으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할 일은 모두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느님은 질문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질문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역시 질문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느님에게 물어야 합니다. 자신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게 물어야 합니다. 하박국 예언자는 하느님 왜 세상이 이렇게 부조리합니까를 물었습니다. 모세님, 하박국 예언자 읽으시면 바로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 왜 세상이 이렇게 부조리합니까? 그는 묻습니다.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떤 삶이 은혜로운 삶인가? 복된 삶인가? 물어야 합니다. 나는 교회를 위해서, 아름답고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물어야 합니다. 좋은 질문을, 좋은 질문은 나를 맑게 합니다. 나를 깊게 합니다. 나를 넓게 합니다. 나를 겸손하게 합니다. 나를 따뜻하게 합니다. 홀연히 낯섦의 신비를 만나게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만나게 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질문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 율법학자의 두 가지 질문에 그대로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영원한 생명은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있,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느님 나라의 영원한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하느님 나라는 어떤 나라냐? 이웃이 따로 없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는 모두가 이웃이라는 그러한 어, 나라라는 것입니다. 너도 가서 그렇게 하여라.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